지금 영천 또는 여기 인근의 소도시에 이제 조금 오셨잖아요. 뭐 두 분 계속 인터뷰에서 말씀하셨지만 영천이라는 곳에서 소도시에서 자기 공연을 해보고 싶다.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 걸로 아까 우리가 사전 인터뷰를 할 때 두 분 정식 공연 한 번도 영천에서 해본 적이 없으시죠?
네.
지역 문화에 대한 그 지금 그래도 한 사, 오 년 정도 전문 예술인으로 이렇게 좀 활동을 하셨을 텐데 영천, 소도시 영천에 대한 어떤 평, 인상평 이런 궁금합니다.
청년으로 봤을 때 지역 문화는 진짜 이래도 되나? 여기 다른, 다른 세계 같고 닫혀 있는 것 같고 뭔가 영천 아이씨 지나면 아 나는 이제 다른 세계로 들어간다 이 생각을 하면서 항상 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보고 싶은 것도 많고 표, 이제 많이 즐겨야 되고 체험도 해야 되는데 항상 같은 것만 체험하고 똑같은 레파토리 공연만 진행하고 공연은 또 어른들에 맞춰져 있고 이러면 이게 문화 발전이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좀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체계가.
문화를 접할 수 있는 도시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아파트 동 밑에 보면 항상 영천 시민회가 무슨 초청 공연, 초청 음악회 하는데 굉장히 이제 서울이나 아니면 다른 데서 갖춰진, 다 만들어진 그런 것들이 굉장히 차려져서 영천 시민회관에 초청되어서 오는데 굉장히 한편으로는 접하기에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영천 시민들에게 그 외국 정, 그 라이센스가 있는 캐스팅으로 된 레미제라블을 보여주는 것과 똑같지 않겠어요?
네, 근데 너무 이제 초청 공연으로 선정되어서 이제 그러한 공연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시연되어서 보여, 이제 시민들에게 다가가니까 사실은 시민들이 원하는 공연을 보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봐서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돼요. 장르가 뭘, 자기가 뭘 좋아하는 장르가 있는지를 또 봐야 되는데 항상 한정적인 그런 장르가 있으니까 그게 조금
장르 얘기도 좀 하면 한정적이라는 게 사실 조금, 어, 좀 심하게 얘기하면 영천은 공연을 저도 지금 시민회관 어릴 때는 더러 오히려 어릴 때는 거기서 뮤지컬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 간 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지역에 있는 예술가들의 공연을 더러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제가 공연, 그러니까 시민회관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공연이나 하여튼 문화 전반적으로
네,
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장르도 조금 한정적이다. 조금 대중가요 중심인 것 같고 시민들 수요에 대한 파악이 조금은 아직은 안 되고 있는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네.
뮤지컬 접해보고 국악을 한 번쯤 접해봐야지, 어, 그것도 볼만하고 재밌더라. 다음에 그런 것도 안 하는가? 라고 하, 하실 건데, 그런 것들을 접해볼 수가 없고 선정되어진 것만 그 이제 공연장에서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제한적이고 이제 그것들이 부족하죠.
음. 음.
많이 말씀하신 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문화 쪽에, 어, 어, 계시는 분들이나 주변에 좀 소문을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시고 이런 문화적으로 다양한 장르들이 들어오도록 조금 주문을 해주시면 청년 예술가들이나 꼭 청년 예술가가 아니라도 조금 비껴간 장르에 계신 분들이 조금 무대에 서는 기회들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네.
결국은 지역 문화예술에 대한 어떤 기획자나 행정의 그런 시각이 조금은, 어, 기존 유명인 예술가 또는 공간적으로도 너무 이제 공연장에 이제 몰입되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하셨거든요.
음.
저 스스로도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저, 어, 더 유명한, 그러니까 유명하진 않지만 더 역량 있는 분들도 있고, 아, 저 공연을 꼭 저기서 해야 될까? 밖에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이제 객석과 무대의 사이가 사실은 멀잖아요.
네.
그런데 그 이제 공연장과 객석의 포맷을 벗어버리고 이제 저희가 거리로 일단 나온다고 예를 쳐 들어볼게요. 그러면 객, 관객과 실연자의 무대 그 간격이 줄어들면 이제 멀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에 에너지를 쓰는 것보다 가까이서 이 에너지를 쓰는 게 조금 더 줄어들겠죠? 그리고 나서 더 효과적으로 더 친근하게 거리감이 좁아지기 때문에 더 이 문화에 대한 이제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들과 이런 것들이 더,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꼭 공연, 차려진 공연장에서만이 아니라 관객과 가까워지는 이 거리가 저는 되게 이 친근함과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제 사람들이 이제는 진짜 코로나 때문에 예전의 일상은 시-, 자, 지금 극장에서 뭘 하는 게는 좀 이제 사람들이 꺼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사람들이 안 오면 저희가 직접 가서 나가야 되지 않나, 저희 예술가들이 나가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제가 어릴 때 이제 공연장을 가면은 그 무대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우러러 보였었는데, 이제 제가 무대 입장에서 저희가 오히려 더 관객들이랑 소통을 하고 싶은데 그런 이게 경계가 생겨버려서 없으면 훨씬 저희도 하는 게 재밌고 관객들도 오히려 또 흥미로워할 것 같고, 네, 그렇게 보면 아예 그 무대라는 그 장소의 제약을, 물론 무대가 필요한 공연이 있겠지만은 그런 장소의 제약을 없애버린 공연도 시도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역 문화에서 이런 청년 예술가들이 힘들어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떳떳하게 역할이라는 게 좀 있는지 스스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은지 이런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전, 정말 좋아하는 전공을 포기하는 사람도 엄청 많고 제 주변에도 엄청 많고 이제 정말 잘 나가는 사람들도 수입이 끊겨버리니 그 많이 벌던 돈을 한 번에 못 벌다 보니 이제 택배 상하차 이런 걸로도 빠지고 예술가분들이 이제 먹고는 사 이제 솔직히 더군다나 이제 프리랜서인 이제 결혼하신 선생님들이나 이제 그런 가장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 가장에 충실을 해야 되는 책임도 있으니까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택배도 하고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예술과는 또 거리가 몸이 피곤하면 이제 또 그게 하기 힘드니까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예술가 분이. 음, 그렇죠.
이제 잘하는 분들도 전국적으로 다 이제 다 힘들으시다 보니까.
대구만 해도 예술가 긴급 재난 그 제도가 있어서 어쨌든 일부 그 기획 제- 제도
네. 아, 제가 그거를 한번 여쭤보시면 돼요. 경북에는 잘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 알아봤는데.
제가 질문 드리려는 게 경북에는 그게 있나요? 그런 게?
아유, 뭐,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예술인 패스 이제 한국 이 예술인 재단 거기에서 하면은 거기 프리랜서 이제 지원금은 있지만은 대구는 근데 그냥 예술 그 활동하고 했었으면 그냥 주는 게 좀 몇 개 있더라고요.
음,
약간 그렇게 막 안 걸치고 해서 주는 게 있는데 경북은 그런 사업을 제가 봤는데 거의 특히 네, 경북은 거의 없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뜬 게 한번 한 두 개 정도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창작 지원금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코로나 극복 창작 지원금이 있었는데 하나는 돼서 다행히 이백만 원을 이제 떠나온 상황이고 네, 그걸로 이제 공연도 해야 되면서 살아야 되는 제가 직접 공연을 해야 되는 그런 공연이고 좀 사업들이 경 이제 경상북도뿐만 아니라 이제 소도시들은 좀 많이 없지 않나.
음, 이백만 원.
이제 광역시에 너무 밀려서 예산을 많이 안 받아오지 않나. <laughs> 좀 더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그 자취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현실적으로 월세도 내야 되고 다른 관리비, 생활비 아니면 뭐 식비 등등등등 기본적으로 이제 생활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지출이 돼야 되는 그런 것들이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렇게 수입이 아예 발생이 되지가 않으니까 저도 사실 다른 알바를 했었거든요. 한 반년 정도 했어요. 반년 정도.
반년 됐죠, 이미.
네, 반년 정도 다른 알바를 해서 제가 그 생활비를 조금 충당하면서 생활을 했는데 예술인으로서 이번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었다라는 게 뭐냐면 저는 이 공연 예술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그 라이브라고 말하죠. 현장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엔 비대면을 통해서 영상 촬영으로 뭐 어느 이제 해당 링크를 걸어서 뭐 영상물을 제-, 게시한다던가 그런 것들을 위해서 촬영을 했는데 어, 굉장히 새로운 경험에서 좀 어려웠어요. 그 이면으로 다르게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영천 같은 소도시에서 이렇게 랜선을 통해서 그렇게 또 쉽게 접할 수가 있게 된 거는 너무나 또 긍정적인 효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가장 아쉬운 게 그걸 위해서 저희 같은 이렇게 예술가들은 실력을 갈고 닦진 않았어요.
음.
왜냐하면 현장에서 그 본인의 컨디션과 실력적인 부분을 관객들에게 바로 직접적으로 싱싱하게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연습하고 훈련하고 뭐 코칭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고민을 해왔던 시간들이 조금 안타깝기도 했죠. 네.
예술가들은 아까 본업적으로도 그렇고 예술가의 속성이란, 예술의 속성이라는 게 무대에서 땀 흘리고 호흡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우라를 만들어내고 사람들에게 뭔가 예술적 어떤 영감을 이렇게 좀 공유하는 건데, 사실 랜선에서는 그 땀과 호흡과 냄새가 안 맡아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은 뭐 저도 일개 이제 그냥 문화 대중이지만 조금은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너무 쉽게 랜선으로 바꾸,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버스킹 프로그램 같은 게 랜선으로 확 바꾸는 게 그게 쉽게 그렇게 결정할 일인가에 대한, 그게 또 메인스트림이 돼버려서 모든 게 랜선으로 공연이 바뀌어버리면 코로나를 핑계로 결국 이제 우리한테는 무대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네.
굉장히 가공되어지는 느낌이죠.
네. 네.
그런 공연 예술이.
저희 하는 사람들도 카타르시스를 느끼면서 할 수 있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재미가 없어서 저희가 하는 저희도 재미없는데.
그러니까 예술가들도 아무리 힘들고 하더라도 무대를 한번 끝내고 좀 부족하더라도 그 카타르시스로 그 다음 공연을 준비하는잖아요.
네. 네. 그 에너지를 이제 없는 것보다는 몇 배를 더 발산할 수 있는데 관객이 있으면 저희도 그냥 연습하는 것처럼 연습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은 이제 에너지가 그 배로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청년 예술가로서 어, 지역에서의 역할, 어, 향후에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신지, 모든 것을 자기가 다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생각으로 지역에서 문화활동을 하실 건지 좀.
제가 할 수 있다면은 제 이제 고향 후배들이기도 하고 동생들에게 이제 무료로 저는 그 협동조합 안에서 이제 또 물론 이제 불이웃 계층을 다 우선 상대로 하겠지만은 진짜 무료로 일 인 일 악기, 일 인 일, 일 인 일 국악기는 다룰 수 있는 그런 정도? 그러니까 악기는 어떻게든 저희가 이제 공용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마련해서 충분히 구비해놓고 누구나 와서 놀면서 동아리식으로 놀이터처럼 그렇게 일 인 일 악기를 쉽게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영천 안에서. 국악기가 그게 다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애들 뭐 가야금을 하고 싶은 아이, 아이도 있을 거고 뭐 아쟁을 배우고 싶고 해금을 뭐 대금 이렇게 다 했을 텐데 다 배우게 하고 싶습니다. 네.
오.
하고 싶은 건 다. 네, 만져보게 하고 싶고 제약 없이 그냥 사물놀이든 뭐든.
어, 우리 조카가 뮤지컬 한번 하는 걸 보고 싶다. 우리 조카 하는 거 한번 보고 싶다. 우리 조카 친구들 모아서 대사도 해보고 노래도 해보고 노래랑 춤이랑 대사 다 같이 해보고 이런 뮤지컬 장르를 한번 이제 접해보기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교육적으로 또 뜻이 생긴 것 같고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또 저희가 이렇게 조금 더 접근해서 알려주면 또 그 부모들도 함께 관심을 가지고 그 아이들이 발표를 하면 그 가족과 그 이제 삼 대에 걸쳐서 또 보러 오고 그것들을 접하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교육적으로 이제 또 뜻을 많이 두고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아니면 소도시에 사는 분들이 어, 제한적인 장르의 이제 문화만 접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문화 그리고 소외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고민을 많이 해볼 것 같습니다.
국악이 문화적으로 어, 사람들 소통하거나 아이들이 이렇게 어, 교감하는 데 어떤 좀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연극이나 뮤지컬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제가 원래는 정말 내성적인 초등학교 때 내성적이고 정말 누구 앞에서 발표하는 거 부끄러워하고 이랬습니다.
음,
근데 이게 국악기뿐만 아니라 악기를 다룬다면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기가 뭐 하나를 솔직히 저희가 피아노 치는 사람이 뭐 멋있다 이런 뭐 기타 치는 사람 멋있다 하듯이 악기를 하나 다룰 줄 안다고 하면 그게 엄청 큰 장기가 되고 또 국악이 정서 치유에 엄청 그 명상하는 음악에도 국악도 많이 쓰이고 제가 하면서 집중력이 좋아졌습니다.
어,
확실히 이제 악보 보는 법도 배우고 이제 한자로 돼 있는 것도 배우고 이제 좀 약간 음악 자체가 차분한 음악을 좀 많다 보니까 성격 자체도 오히려 차분해지, 차분해지고 좀 약간 산만한 성격도 잘 없어진 것 같고 네. 국악을 접한 뒤로는 저도 이제 공부도 좀 집중해서 좀 잘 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 <laughs> 제가 느낀 바로는 그랬습니다.
일단 그 배우가 그 그게 등장하는 인물을 이제 분석하고 이제 자기만의 방식으로 해석을 해서 표현을 하는데 어, 그 자체가 사실 허구의 세계가 무대에 펼쳐지지만 인간의 삶과 인간의 모습을 모방하고 있거든요, 삶을. 그래서 어, 그것들로 인한 공감대 형성으로 이제 관객들이 이러한 공연 예술들을 이제 보는 즐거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 이것들이 사람들이 이제 접하게 되면 음, 표현적인 부분도 그렇고 이제 우리 인간의 삶을 이해하는 데도 그렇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음, 매개체라고 해야 될까요? 가 될 것 같아요.
뭐 악기나 뭐 연극, 뮤지컬 이런 것들을 어릴 때 한번 접한다는 거는 사실상 어, 우리나라 같이 그 뭐죠, 교육에 조금 너무 맹목적인 나라이긴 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집중력도 높아지고 자기를 잘 표현하니까 학교에서 따돌림도 안 당할 거고, 그게 사실 문화예술 교육은 좋다
음, 음.
음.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요.